자, 마무리 다 됐으면 알아서 눈 뜨세요.
그 뭐 이렇게 가이드 안 하시나요? 이렇게 막 어디 이렇게 올라가라고 <laughs> 빛을 보고 가세요, 막 이런 거
무슨 가이드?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닌 것 같은데.
아닙니까? 아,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니고, 볼이 엄청 크는데, 그 정도로 큰 소리로 소리 지르는 적이 잘 없을 것 같은데.
예, 예,
혹시 학교 시절에 학생운동 했어요?
아니요.
안 했어요?
예,
뭘 안 했을까? 그건 안 했을까? 엄청 과격하게 했을 것 같은데, 아까 그 모습 봤을 때는 와 했을 것 같은데, 안 했어요?
예.
우리 때는 그렇게까지 하는 시대는 아니었어요.
몇 학번인데? 어? 아, 그 지나갔네. 맞다. 아.
네, 박사님 때는 수류탄 던지고, 아, 수류탄 아니고 뭐 최루탄.
우리는 이제 그 시절이고, 아, 맞다.
네네네. 이 시대 때는 그렇게까지.
끝났을 때다.
네네네.
88 올림픽 하면서 시국이 안정이 됐거든. 그 전에 이제 89기가 노태우
사실은 이제 제가 대학 입학하자마자 학생회 사무실부터 찾아갔거든요. 이렇게. 저는 이제 운동을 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랬는데 얘기를 하는데 이게 노선이 안 맞는 거예요. <laughs> 생각이 다른 거예요. 그래서 운동권에 합류를 못했죠.
모든 결과 안 했네.
예, 생각이 다르니까 이게. 그때 이제 NL, PD 막 있는데 NL도 근데 이거 아니고 PD 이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같이 참여할 운동권 이 세력이 없었어요. <laughs>
이야, 전혀 뜻밖이다. 본인 어떻게 생각해요? 지금 오늘 그 스토리와 컨텐츠.
그러니까요. 아,
첫 번째, 중학교 그 나이 때 선생님이 밥 먹을 때 예수님 기도하고 해라.
예,
그러면 아무 생각 없이 따라가거나 아니면 그런 게 어디 있어. 속으로.
예,
그리고 형식적으로 하겠지.
음,
아이 때니까. 그게 다가 아닐까? 근데 뭘, 왜 우리가 예수한테 해야 되지? 그리고 공교롭게 타이밍상 책에서 또는 공부 시간에 뭐 굳이 우리는 하늘이 이렇게 다 연결된 거 아니야.
예, 예, 예,
이것도 그 나이에 쉽지 않거든. 아, 자기 집안에 뭐 그런 어떤 그런 게 있으면 또 평소에 듣던 것이 있어서 또 그렇게 되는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런 그 시절에 무슨 민족 교육을 받아갖고 뭐 일제시대 같으면은 독립운동가가 만든 학교에서 민족 교육을 받아가 뭐 그럴 수 있단 말이에요. 또 보편적으로 민족이라는 이런 개념이 뭐 학교에서 배우고 또 뭐 정치인들이 뭐 이야기하지만 우리 일상에서 그런 게 막연하잖아.
음, 음,
하나의 이념적인 것이지 실생활하고 아무 관계 없단 말이야. 그런데 10살 겨우 된 꼬마가 뭐 우리 민족의 단군 할아버지, 이거는 북한에 어버이 있으면 뭐 이 보면 바로 줄줄 나오는 그거하고 다르겠지만 뭐 좀 그것도 아니고. 근데 여기서는 그렇게 받아들였거든?
예,
그러면 고등학교 때 1학년 고1 때 그래. 수염 깎으면 깎는 거지. 불만이 있겠지, 당연히. 투덜하겠지만 깎겠지. 그 다음에 수염이 또 깎이면 좀 서늘하겠지.
예,
그렇다고 해서 <laughs> 내가 내 수염도 못 지킨다 이 생각 자체를 어떻게 하냐 이거라. 그러면 아까 나철 그분이 민족 종교 일제시대 때 박해를 받으면서 그렇게 할 때에 우리 민족을 지켜야 된다. 그러면 내 맥이 통해. 내 몸을 못 지키는 거, 내 털 하나 못 지키는 거. 우리 민족은, 그러니까 여기 그 독립운동 한 거 나오죠.
음,
만주로 가서, 독립운동하고 그게 나오더라고.
예, 음,
그러면 유교에서 뭐 신체 발부, 뭐 부모한테 받았던 내 신체, 뭐, 그러니까 이발도 안 했잖아, 옛날에는.
예,
머리카락 자르면 안 돼, 이거니까.
예, 음,
같은 원리거든. 그러면 그런 시대 같으면은 또 부모가 또 그런 분이어서 어릴 때부터 그런 교육을 하고 그런 것 같으면 뭐 그랬다 하면 또 이해가 되는데 그렇게 이해할 구석이 하나도 없어.
예.
그런데 그것도 본인이 이제 천재라고 확실하게 생각한다는 것도 참 쉽지 않은 거거든. 근데 뭔가 있긴 있는 것 같아. 예? 지금 어때 마음이?
뭐, 이렇게 좀, 아까 소리를 좀 지르고 할 때 막 되게 시원하더라고요. 이렇게. 되게 막 시원합니다.
어떻게 봤어요? 근데 이 사람 이해가 좀 돼요. 그동안 이 사람이 뭔가 좀 이해가 안 됐던 구석들이 있었는데, 아, 그거 보니까 이렇게 연결되는 게 있어요?
네네. 그리고 사실 밥 먹을 때 뭔가 축 가라앉아 있던 느낌은 들었거든.
난 외사로 봤다.
나는 왜 이렇게 축 가라앉고, 원래는 말 엄청 잘하고 또 박사님 만나면 밝잖아. 근데 오늘 왜 이래 축 가라앉아서 그냥 축 처져 있지라는 생각은 했고, 그 대종교 그거 하고 할 때 정말 좀 깜짝 놀랐고, 막 콧수염 얘기는 했거든. 그래서 저는 처음 들었을 때 너무 기가 차는 거야. 뭐 애가 뭐 콧수염 뭐, 그때도 느낌이 막, 내가 내 콧수염 하나도 못 지키는데 뭐 어떻게 뭐 나라를 지키리요.
기가 차지 그래.
약간 이런 비슷한 멘트를
아, 그러고 보니까 이제 이거다. 이제 이 사람은 어린애지, 고등학생밖에 안 되는 16살밖에 안 되지만, 어른들은 다 길렀잖아. 어른들은. 그리고 머리를 함부로 손 못 댔단 말이야. 아까 머리카락을. 그러면 다 기르는데 이거 자르면 벌써 이제 일제시대 때 유교 우리나라의 전통을 없애기 위해서 했잖아.
단발령하고.
하고, 그 다음에 양복 입히고, 예를 들어서. 그거하고 뭐를 같이 하는 것 같으네.
그냥 단순하게.
아, 코스염 기른 독립운동가들 많이 사진 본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독립운동가들은 기른단 말이야.
음, 음, 네.
근데 이 신식 문물을 받아들이고 일본 유학 갔다 오고 이런 사람 이제 깎고 이제 양복 그 입지만 우리 전통은 상투 털고 계속 그랬거든.
음,
근데 일제가 들어와서 민족문화 말살 이런 차원도 되지만 이제 뭐 단발정부 등등등등. 근데 그렇게 우리 이름을 지키듯이 우리 몸을, 우리의 의상과 우리의 제도, 그리고 우리의 이런 것까지도 지킨다. 그래서 이제 이란이나 저쪽 중동 그쪽도 다 그러잖아.
음.
좀 더 악착같이 지키고 어디 가도 자기네들 옷 입고, 우리는 명절 외에는 뭐 명절에도 요즘은 안 입지.
근데 하여튼 그분이 박사님을 봤을 때는 뜻이 같은 분이다. 이렇게 보는 것 같았어요.
진짜 신기하다.
이런 책이 있어요. 전보죠.
예.
본성실현상담.
그, 저기, 교수님의 스승님,
이거 박사님 스승
그렇지.
아, 예,
여기에 그런 게 나와. 내가 아까 그 들으면서 아, 그 생각이 나더라고.
예,
인간의 본성.
예,
한국 전통사상에서 보는 인간의 본성.
예.
70. 여기 보면은 한국의 전통사상이나 종교에서 가르친 인간의 본성은 우리 민족 고유의 경전인 천부경, 삼일신고, 참정계경 등에 묘사되어 있다. 그 중에서 천부경은 하나로부터 열을 이루는 수리에 의하여 천지와 만물의 창조 그리고 운명의 법칙과 원리를 81개 글자로 설명하고 있다. 천부경의 중심 사상은 삼신일체의 도리에 있으며 일신에 의해서 삼신, 천지인이 나와 천지 만물과 인간을 다루기 때문에 하늘, 땅, 사람은 비록 그 이름과 작용은 다를지라도 이치와 근본에 있어서는 동일함을 가르치고 있다. 그리고 천부경에 제시된 존재의 구조 원리는 하나가 곧 맑음, 이거 많음이 곧 하나가 되므로 하나가 온갖 것을 이루고 온갖 것은 필경 하나로 돌아가는 뭐 이런 합일 법칙에 근거를 두고 있다. 때문에 우리 인간은 근원적 하나인 신에게서 나왔으니 마침내 그 하나인 신에게로 돌아가서 신과 하나로 합일되는 본성을 지닌 존재다. 그게 여기 보면 아까 말한 그게 같은 맥락이거든.
여기 보니까 천부경 나오네요.
네.
대종교 나철에.
그러니까
아,
사람은 천지의 중간에서 그 근본과 도를 천지와 함께 할 것이다. 백사는 사람의 본마음이 태양의 밝은데 근본하니 사람이 하늘과 땅과 같이 그 가운데 있도다. 사람은 천지와 하나이면서 천지의 중심이다.
본심은 진일심으로 본태양은 사람의 마음속에 있는 본래 자리 일심 천신으로 해서 하여 사람이 진일심으로 자기 자신이 본래부터 가지고 있는 본태양 즉 일신을 우러러 꿰뚫어 보면 마음을 밝힌 사람 또는 깨달은 사람이 되는데 명인이 진일심으로 하늘과 땅의 본체를 꿰뚫어 보고 천지일체의 진리를 적중 또는 명중한다. 다시 말해서 인간이 본래 자리로 되돌아가는 수행 방법을 설한 것이고 뭐 어쩌고저쩌고. 사람이야말로 가장 하늘과 땅의 가운데 자리한 존귀하고 광희스러운 일지다. 이 지금 이야기 들으니까 어때요?
음. 아까 했던 그 분이 봤을 때 이게 조선 사람들이 청소민족임을 깨달아서 뭔가 전 세계를 이렇게 밝혀야 되는데 그
야, 이거 처음 뚫어봤어요.
이게 이제 내 지도교수님이란 말이에요.
역할을 못하고 있다. 이런. 예,
네네네.
이분이 내가 이거를
네.
우리 지도교수님 쓴 걸 나보고 원본을 던져주고 내가 다 정리했다고.
예,
음,
그리고 여기 이 파트 2는 내가 썼어.
음,
음,
이거 한번 봐요.
오늘 누가 그 아다리가 맞아. 와, 결국이 막 박사님 그래가지고 연결됐나 보다. 진짜 희한하다. 박사님, 스승님 뜻인가 이거 진짜.
여기 이제 이렇게 돼요.
어.
본성 상담 1호 인간의 본성, 사물, 삶, 자기에 대한 시각, 본성 실현의 장애, 본성의 실현, 본성 실현 상담 목적과 목표, 본성 상담 과정, 이것도 내가 쓴 거야.
예,
음,
여기 보면 관심 기울기, 반영, 재진술, 명료화, 공감, 자기 노출도 있고, 여기에 허용적 태도, 직관적 태도, 역설적 접근, 관점 바꾸기, 유도 환상법, 이거 다 NLP라고.
예,
음,
심상법, 긍정적 자기 대화, 단내리기, anchoring,
그림.
음, 예,
이거 다 NLP라고.
음,
내가 쓴 거거든.
음,
관점 바꾸기, reframe 381.
음,
응? Reframing. 이건 다 통상적인 경우야 이런 거는 다 에릭슨 최면이라.
음,
애매한 지식내리기.
예, 예.
우리 배웠잖아. 긍정적 해석하기. 이중속박, 이거 다 배웠잖아. 역설적 접근. 유도 환상. 이거 다 심상, 연상하는 거거든.
아, 진짜 이제 보니까 제가 박사님, 제가 막 영어 책도 쓰고 싶고 강의를 못하니까 했는데 눈이 아파가지고 책을 한 시간도 못 보니까 결국 포기했다고 했지 않습니까?
심상법. 이매지네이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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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죠?
다 그분이 <laughs> 한 것 같네요, 이제 보니까. 그러다가 이거 하니까 다시 이제 책을 볼 수 있게 됐다고 제가.
그치.
예. 책을 못 봤는데 이게 눈이 아파가지고.
그림. 자, 그럼 다시 이야기하면은,
미치겠네.
우리 지도교수님 이것 쓰고 돌아가셨어요.
음, 음,
여기 너무 힘을 쏟아가. 그런데, 자, 1부, 2부인데, 1부가 이론이에요. 여기까지 1부거든.
음,
여기서부터 본성실현 상담의 과정이라, 시작 단계, 준비 단계, 작업 단계, 종결 단계, 요약. 그 다음에 구체적으로 방법과 기술이야.
음,
1. 방법과 기술 2. 여기서 본격적인 NLP 얘기가 나와.
음,
그 최면적인 것도 나오고.
음.
예,
그러면 우리 지도 교수님이 여기까지 쓰고 이 좋은 이론인데 그럼 이걸 어떻게 풀어나갈 거냐 이거야.
예, 예.
그래서 이야, 이때 이런 얘기를 또 하게 될 줄은.